안녕하십니까. 미고성형외과 윤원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방이식을 통한 유방확대 그리고 보형물을 통한 유방확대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의 지방을 추출해서 어떤 일정 부위에 볼륨을 넣어주어서 그쪽에 지방이 이식되어서 생존하게끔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지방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기름 덩어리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은 지방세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방세포를 이식한다 하면 우리가 몸에 지방이 많은 부위에서 주사기로 그 살아있는 지방세포를 손상 가지 않게 잘 추출을 해서 일정 세척을 하고 그 지방세포를 주사기를 이용해서 다시 필요한 부위에 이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압력도 최소화시키고 손상을 최소화시켜서 추출된 지방이 건강한 상태에서 이식이 되도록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우리가 이제 가슴에 지방을 이식해서 볼륨을 키워야 되는 경우에는 꽤 많은 부피의 지방세포를 이식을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고, 결과적으로 그 많이 이식된 지방세포가 생존을 하여야 되는 그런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과량의 지방을 이식하는 경우에는 생존력이 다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식된 지방이 일부 괴사되거나 남아서 오일 시스트나 여러 다른 형태로 덩어리 형태를 만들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매우 잘 정제된 그리고 매우 정교한 과정을 거쳐서 지방 이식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부작용의 발생률은 생각보다 있을 수 있습니다. 지방 이식을 통해서 볼륨을 많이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러 선생님들마다 찬반의 논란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양의 지방을 이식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작용의 확률이 꽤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반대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이고요. 적은 양의 지방을 이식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일부분 찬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새로운 자리로 지방세포가 옮겨가서 이식이 되는 경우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일부 석회화 과정을 거치는 경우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대부분 이식된 지방세포가 겪는 과정의 하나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과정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환자분께 충분히 수술 전에 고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 이식을 해서 가슴을 확대를 해서 많은 볼륨을 키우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볼륨을 키워야 된다 하는 경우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보형물을 이용한 유방 확대 수술 방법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200cc 이상의 부피를 한쪽 가슴당 키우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환자에서는 보형물 수술이 조금 더 적합하다는 의견들이 더 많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대부분 가슴이 작은 환자분들에서는 많이 마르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추출할 지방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일부분 부족한 부분에 약간 넣어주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지방이식을 조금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전체적인 볼륨은 보형물을 이용해서 확대를 하는 것이 매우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르신 환자 경우에서는 보형물만 확대를 했을 때 보형물의 섀도우가 적나라하게 보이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 지방이식을 같이 조금 많진 않지만 가장자리를 따라서 조금 도와주면서 하는 형태를 하이브리드 방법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얇지만 피부까지 부드러우면 보형물의 섀도우가 매우 잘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환자 허벅지 쪽에 지방이 조금 있다면 그쪽을 조금 채취해서 살짝 도와주는 그런 방법을 하이브리드 방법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가지방이 이식되어 있더라도 전체적으로 큰 볼륨의 덩어리가 잘못 들어 있어서 그 매스 형태를 띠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자가지방 이식이 되어 있는 경우에서는 충분히 보형물로 수술함에 있어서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만 지방 이식을 받으신 분들을 수술할 때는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없어야 될 자리에 지방이 있고 그 있는 지방 뒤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 때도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 수술에 지장이 있거나 그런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다만 지방 이식을 너무 과도하게 하거나 부적절하게 해서 괴사된 매스를 갖고 있거나 또는 기름 덩어리, 즉 oil cyst를 갖고 있거나 이런 경우에서는 전반적인 것을 다 미리 초음파나 검사 등을 해서 우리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수술 후에 회복이 됐으면 그 다음에 보형물 수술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수술하고 나서 짧으면 한 3개월, 길면 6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수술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환자분께서 간혹 지방이식을 한 가슴인데 어느 위치에 보형물을 넣는 것이 더 적절한가에 대한 질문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방이식을 한 분이라고 해서 어떤 특정 부위만을 해야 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다만 우리가 보통 마르신 분들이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는 통상적으로 하고 있는 근육하 방법이 근육의 두께를 앞쪽으로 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육이 빨간 이유가 혈액순환이 좋아서 붉은색을 띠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은 부위에 보형물을 삽입하면 아무래도 염증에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근육 아래쪽에 하는 것이 적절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지방 이식을 이용한 방법과 보형물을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비교해서 알아보았고요. 지금까지 미고성형외과 윤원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